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17번째 기출유형 탐색적, 기술적, 설명적 조사 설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목적에 따른 어떤 조사 설계 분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그 과학적 연구의 목적에서 기술, 설명, 예측, 통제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연구 조사 설계에서도 그런 과학적 연구의 목적에 맞게 설계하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탐색적인 조사가 있고 기술적인 조사가 있고 설명적인 조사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 탐색적 조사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탐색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연구자도 뭔지 잘 모르겠고 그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주제를 명확하게 하거나 그 연구 문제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탐색적 조사를 실시를 합니다. 조사 설계를 결정하기 전 이제 아이디어를 얻거나 조사된 정보를 추가적으로 수집하고 가설을 도출하기 위해 예비적으로 실시하는 조사가 탐색 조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뭐 이때 그 <clears throat> 조사 주제에 대한 개념과 개념을 보다 명확하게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문헌 탐색, 개별 사례 전문가 인터뷰 등으로 탐색 조사가 진행이 되는데, 뭐 예를 들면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예전에 만들고 싶었던 척도가 있거든요. 설문지가. 그 설문지가 뭐였냐면 오지랖 척도하고 꼰대 척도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뭐 그게 이제 약간 재미 삼아서 이제 만들고 싶었는데, 물론 이제 그 뭐 약간 백그라운드도 있긴 한데, 아무튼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재밌을 것 같으니까 몇 년 전이야? 한 3년, 4년, 4년, 4년 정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걸 만들고 싶었는데, 어쨌든 심리학 경영에서 꼰대라든지 아니면 오지랖이라든지 이런 내용이 학문적으로 정의가 된 게 없어요. 설문지로 이제 만들기 위해서 그냥 간단한 어떤 재미삼아 하는 어떤 심리검사 이런 것들로 이제 만들 수는 있긴 한데, 좀 보다 이제 학문적으로 접근하고 싶었거든요. 자, 그래서 뭘 하냐면은, 그러니까 물론 이제 못했어요. <laughs> 못했는데, 탐색 조사를 할 때 사람들이 꼰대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오지랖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어떻게 정의를 내릴 것인지를 갖다가 탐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꼰대에 대해서 꼰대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상황에서 상대방이 꼰대라고 느낍니까? 혹은 어떤 상황에서 상대방이 오지랖을 부린다고 느낍니까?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봤을 때 아이디어를 얻고 내가 생각하는 꼰대하고 오지랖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한 정의를 내릴 수가 있고 어떤 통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목적으로 진행을 하는 게 이제 탐색 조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자, 그다음 기술적 조사 같은 경우에는 현상에 대한 상세한 기술이 목적이에요. 어떤 그 <clears throat> 얘는 설명조사 기초자료를 제공을 하고 어떤 특정 상황에 대해서 분류나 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앞에서 꼰대나 오지랖을 갖다가 조사를 했어요. 근데 꼰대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을 수가 있죠. 어떤 꼰대가 있는데 꼰대라는 특성이 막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A타입 꼰대, B타입 꼰대, C타입 꼰대가 있다. 이런 것들을 기술적 조사를 갖다가 기술적 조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뭐 이때는 앞에서 탐색 조사에서 얻은 데이터를 갖다가 잘 정리를 해서 <clears throat> 얘네들을 갖다가 다시 뭔가 이제 좀 더 체계적인 어떤 설문지로 만든다거나 체계적인 질문을 만들어서 조사를 진행을 하고 데이터를 얻고, 내가 그러면 이제 좀 더 명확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탐색적 조사를 통해서 좀 더 명확한 상태에서 다시 조사를 진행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어떤 꼰대나 오지랖에 대해서 더 많은 풍부한 정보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걸 통해서 유형을 나누고 뭐 분류를 하고 이런 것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탐색적 조사보다는 조사 계획과 가설이 설정된 후에 진행되기 때문에 조금 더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진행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설명적 조사 같은 경우에는 현상이 발생한 원인을 밝히는 데 목적이 있는 조사예요. 우리가 과학적 연구의 목적이 기술 설명, 예측, 뭐 그 다음에 통제 이렇게 했을 때 설명이라고 했을 때 뭐가 <clears throat> 있다고 했냐면 X에서 Y로의 이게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는데, 자, 어떤 사람들이 꼰대가 될까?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뭐 이제 어떤 특성을 가진 사람들은 A타입 꼰대가 되는데 A타입 꼰대 중에 어떤 환경적인 특성에 의해서 뭐 세부적으로 또 세 가지 유형의 꼰대로 분류가 된다. 뭐 아니면은 다른 어떤 성향을 나타낼 수가 있다. 뭐 이런 연구를 하는 게 이제 설명적 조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관계를 규명하기 위해 때문에 조사에 사용되는 변수는 적어도 2개 이상 사용이 돼야 되고, 인과관계가 이제 사용이 되기 때문에 2개 이상이 돼야 돼요. 무조건. 자, 선행연구들을 통한 변수들의 관계를 설정하고 이를 확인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도 합니다. 결과를 통해 현상을 예측하거나 일반화를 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꼰대가 되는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원인을 갖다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탐색적 연구의 연구 목적을 반영한 하고 있는 것들만 고른 것은, 자, 보다 정교한 문제와 기회를 파악하는 것. 탐색 연구 맞죠? 내가 꼰대에 대해서 잘 모를 때 사람들이 꼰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질문한단 말이에요. 탐색적으로. 꼰대가 뭐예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연구자로 성의 없는 질문이긴 한데 모르니까 그렇게밖에 질문할 수밖에 없지. 어쨌든 거기서 체계적으로 이제 뭔가 데이터를 수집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연도별 광고 지출에 따른 매출액의 변화의 조사. 그러니까 뭔가 구체적이죠. 얘는 적어도 탐색 연구는 아니에요.
연구 주제와 관련된 변수에 대한 통찰력 제공. 무언가 이제 통찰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게 탐색적 연구이기 때문에 기역하고 디귿이 탐색 연구에 해당하니까 정답은 1번이에요. 자, 특정 시점에서 집단 간 차이 조사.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떠한 특성을 상세하게 기술하는 거기 때문에 기술적 조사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답은 1번이 되는 거고, 다음 기술적 조사와 설명적 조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볼게요. 기술적 조사는 물가조사와 국세조사 등 현상에 대한 탐구와 명백화가 주 목적이니까 어떻게 보면 현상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게 되는 게 기술적 조사에 해당하는 거고, 설명적 조사는 두 변수 간 시간적 선행성과는 무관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데 요게 틀렸죠. 요게 틀린 거예요. 자, 설명적 조사는 뭐가 필요하다고 했냐면 원인과 결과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리고 얘가 인과관계가 있기 때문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시간적 우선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시간적 선행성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자, 기술적 조사는 관련 상황의 특성 파악, 변수 간의 상관관계 파악, 및 상황 변화와 관한 각 변수 반응을 예측할 수 있죠. 예. 어떤 세부적인 상황을 알기 위해서 하는 조사가 기술적 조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명조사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 변수의 수가 둘 또는 그 이상이 되는, 왜냐하면은 원인과 결과 이 두 가지 쌍은 반드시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두 개 이상인 경우가 <clears throat> 두 개 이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탐색적, 기술적 설명조사에 대해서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다른 유형에서 또 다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